유월 무언가 큰 일이 벌어진다. 임영웅 화분 추첨 이벤트, 시위보다 더 뜨거운 관심. 새 앨범 가사엔 영웅의 진심이 가득 담겼다. 가요계 슈퍼스타 임영웅, 팬 향한 도자기 화분 선물 예고. 정규 이 집 앨범 스포일러까지. 유월 가요계 대격변 예감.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의 흥미진진한 소식 전달에 따르면 가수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된 정규 이 집 앨범 관련 언급 소식은 가요계와 팬덤을 뜨겁게 달구고 있다. 특히 이번 앨범의 다채로운 장르 구성과 지루할 틈 없는 음악을 선보이겠다는 임영웅의 자신감 넘치는 포부는 주요 언론 매체들의 집중적인 조명을 받으며 기대감을 고조시키고 있다. 탑스타뉴스 장지우 기자, 임영웅, 손수 만든 도자기 화분 선물. 신곡 가사 일부 공개하며 팬심 흔들. 탑스타뉴스 장지우 기자는 임영웅 팬 위한 도자기 선물 나 그대 많이 사랑해요. 정규 이 집 앨범 스포까지 라는 제목의 심층 보도를 통해 임영웅의 따뜻한 팬 사랑과 곧 발매될 새 앨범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렸다. 기사에 따르면 임영웅은 공식 유튜브 채널 영상을 통해 직접 흙을 만지고 그림을 그리며 팬들에게 선물할 특별한 도자기 화분을 만드는 정성스러운 모습을 공개했다. 앞치마를 두르고 진지하게 작업에 몰두하는 그의 모습은 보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으며 특히 사랑스러운 그림을 그리고 직접 사인까지 더한 화분을 다섯 명의 팬에게 선물하겠다는 약속은 팬들을 향한 그의 진심 어린 애정을 고스란히 보여주었다고 전했다. 더불어 오랜 기다림 끝에 임영웅이 드디어 정규 이 집 앨범 준비 소식을 공식적으로 발표한 사실을 강조하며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앨범 작업 전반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가사 작업, 멜로디 구상, 작곡가와의 긴밀한 소통 등 앨범 제작의 모든 과정에 깊숙이 관여하며 자신의 생각과 감성을 고스란히 담아내기 위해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는 것이다. 이러한 노력 덕분에 이번 앨범은 임영웅만의 진솔한 감성과 음악적 깊이를 더욱 풍부하게 담아낼 예정이라고 덧붙였다. 특히 정규 이 집 앨범은 기존 팬들이 사랑해주셨던 스타일의 곡은 물론 그동안 시도하지 않았던 알앤비와 컨트리 등 새로운 장르의 곡들로 채워져 지루할 틈 없는 다채로운 음악을 선보일 것이라는 임영웅의 언급을 전달하며 팬들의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다고 평가했다. 아직 모든 곡의 가사 작업이 완료되지는 않았지만 다음 주부터 본격적인 녹음 작업에 돌입할 예정이라는 소식은 앨범 발매가 임박했음을 알리는 중요한 신호탄이라고 해석했다. 특히 임영웅이 직접 만든 도자기의 신곡 가사의 일부인 나 그대 많이 사랑해요. 모르시겠지만 오래전부터 그대를 사랑했죠 라는 문구를 미리 적어 팬들에게 깜짝 스포일러를 선사하며 뜨거운 반응을 얻은 사실을 상세히 보도했다.
이 외에도 임영웅의 소소한 일상 또한 공개되어 팬들에게 또 다른 즐거움을 선사했다. 아침에 카페를 찾아 에이아이, 로봇과 대화를 나누며 빵을 먹는 새로운 취미가 생겼다는 소식과 함께 주변의 예쁜 카페들을 찾아다니는 소소한 행복 또한 크다고 밝힌 것이다. 무대 위 화려한 모습과는 다른 평범하고 순수한 임영웅의 일상은 팬들에게 더욱 친근하고 따뜻하게 다가서며 깊은 위로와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유월, 팬들에게 로또 같은 선물이? 임영웅의 센스와 유머 담긴 화분 이벤트 기대감 증폭. 김치 샐러드는 이어 임영웅의 화분 이벤트 관련 소식을 상세히 전했다. 영상에서 임영웅은 이번 화분 이벤트가 유월 중에 진행될 예정이며 추첨을 통해 팬들에게 직접 만든 특별한 선물을 전달하겠다고 밝혔다. 실제로 유튜브 영상 더보기란에는 물고기 뮤직의 공식 공지가 게재되어 유월 중 화분 나눔 이벤트의 구체적인 내용과 추첨 방식이 공지될 예정임을 알렸다. 이에 많은 팬들은 혹시 자신에게도 행운의 여신이 찾아와 로또 같은 선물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에 설레는 마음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특히 영상 속 화분에 붙여진 재치 넘치는 이름들이 공개되어 임영웅의 섬세함과 뛰어난 유머 감각을 엿볼 수 있게 했다. 건강하고 행복한 토마토, 궁금이 꽃붓, 다중이, 불꽃이 궁금이 꽃 색연필 등 독특하고 재미있는 이름들은 팬들로 하여금 임영웅의 선물을 더욱 소장하고 싶게 만드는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이번 추첨이 더욱 기다려지는 이유는 단순히 임영웅이 정성껏 만든 화분을 받는 행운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점뿐만 아니라 이 특별한 선물이 그의 곧 발매될 정규 앨범 발표의 서막을 알리는 중요한 신호탄이 될 것이라는 팬들의 뜨거운 기대감 때문이다. 김치 샐러드는 개인적인 추측임을 전제하며 임영웅의 새 앨범이 그의 생일을 전후하여 발표될 가능성이 높다고 조심스럽게 점쳤다. 실제로 임영웅이 직접 사인한 궁금이꽃 화분에는 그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는 사인과 함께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일일이라는 날짜가 적혀 있었는데 앞서 임영웅이 다음 주부터 녹음을 시작할 것이라고 언급했던 점을 고려하면 유월에는 앨범의 모든 작업이 마무리되고 발매 시점을 고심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다. 과연 임영웅의 신곡에는 어떤 진솔한 이야기와 감동적인 노래들이 담길지 벌써부터 팬들의 궁금증은 증폭되고 있다. 따뜻하고 아름다운 임영웅의 모습에 감동하며 팬들은 변함없는 애정과 굳건한 믿음으로 그의 진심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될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탑스타뉴스 김경희 기자, 임영웅, 노래에 진짜 나를 담다. 정규 앨범, 마음의 장막 걷어낼 솔직한 고백. 탑스타뉴스 김경희 기자는 임영웅 노래에 진짜 나를 담다. 정규 앨범 드디어 온다 라는 제목의 칼럼을 통해 곧 발매될 임영웅의 두 번째 정규 앨범에 대한 깊이 있는 기대감을 표하며 그의 음악적 진정성과 아티스트로서의 성숙한 면모를 집중적으로 조명했다. 기자는 들꽃의 소박함과 당당함에 빗대어 임영웅의 진솔한 매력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글을 시작했다. 화려한 겉모습보다는 담백한 진심이 담긴 그의 노래와 행동을 강조한 것이다. 최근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도자기 만들기 영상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졌다. 팬들에게 선물할 화분에 직접 그림을 그리는 그의 모습에서 소탈하면서도 진지한 매력을 동시에 느낄 수 있었으며 이는 팬들에게 특별한 감동을 선사했다고 전했다. 처음 접하는 물레 작업에서도 뛰어난 손재주를 보이는가 하면 다소 서툴더라도 물만 마실 수 있으면 된다라며 끊임없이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그의 긍정적인 면모를 엿볼 수 있었다고 덧붙였다. 완성된 화분에 위트 있는 제목을 붙이는 모습에서는 그의 따뜻한 인간미를 느낄 수 있었다고 평가했다. 본격적인 그림 작업에서는 신곡 가사를 흥얼거리며 자연스럽게 스포일러를 하기도 하고 어린 시절 숙제를 어머니가 대신해 주셨다는 솔직한 고백을 덧붙이기도 했다. 반려견과의 일상, 에이아이와의 철학적인 대화 등 최근 근황을 공유하며 끊임없이 성장하는 임영웅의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준 점 또한 인상적이라고 언급했다. 정성껏 완성한 다섯 개의 화분에 각각의 의미를 담은 이름을 붙였지만 정규 앨범의 중요한 일부인 나 그대 많이 사랑해요. 모르시겠지만 오래전부터 그대를 사랑했죠 라는 가사를 적은 마지막 화분에는 끝내 이름을 붙이지 못했는데 이는 말보다 노래 가사로 팬들에게 진심을 표현하고자 하는 그의 깊은 마음일지도 모른다고 추측했다. 이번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곧 발매될 임영웅의 두 번째 정규 앨범에 대한 언급이었다. 임영웅은 직접 작사가와 작곡가를 찾아가 의견을 나누는 등 앨범 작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자신의 생각과 감성을 오롯이 담은 곡들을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다. 단순히 잘 만들어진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스스로 음악을 설계하고 만들어 나가는 아티스트로서의 깊이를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평가했다. 특히 이번 앨범에는 다양한 장르의 시도가 있을 것이라고 예고하며 기존의 감성 발라드뿐만 아니라 알앤비, 컨트리 등 새로운 장르를 통해 지루함 없이 다채로운 음악을 선보이고 싶다는 그의 포부를 전했다.
김경희 기자는 노력은 눈에 보이지 않고 결과만 보이는 경우가 많아 타인의 성공을 재능이나 행운으로 치부하기 쉽지만 임영웅의 음악은 단순히 타고난 감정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고민과 노력의 결실됨을 강조하며 보이지 않는 수많은 시간 속에서 대중과 자신 모두의 마음에 닿을 수 있는 음악을 만들어가고 있다고 덧붙였다. 마지막으로 임영웅의 이번 정규 앨범은 마치 새가 알을 깨고 처음 세상에 나서는 용기와 닮아 있으며 마음의 장막을 걷어내고 진짜 임영웅을 보여주는 담백하고 진솔한 고백이 될 것이라는 기대를 표하며 칼럼을 마무리했다. 스포츠 서울, 임영웅, 목소리 하나로 전세계 감동, 음원, 팬덤, 방송, 글로벌 차트 all kill 행진. 스포츠 서울은 임영웅의 압도적인 차트 기록을 종합적으로 분석하는 기사를 통해 그의 막강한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일 위가 일상 임영웅 목소리 하나로 전세계 감동, 차트도 팬심도 all kill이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임영웅은 독보적인 기록 제조기로 자리매김했으며 팬덤, 음원, 방송, 글로벌 차트 등 모든 분야를 석권하며 명실상부한 국민 가수임을 증명하고 있다고 극찬했다. 특히 그의 강력한 팬덤은 놀라운 시너지를 창출하며 팬앤스타 솔로 랭킹 투표에서 백이십삼 주 연속 일 위라는 전무후무한 신기록을 세웠다고 전했다. 또한 국내 육 대 주요 음원 플랫폼을 통합 분석한 뮤지션 데일리 차트에서도 총점 칠천오백육십팔 점으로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하며 놀라움을 자아냈으며 임영웅이 가는 곳마다 일 위가 새겨지고 있다고 극찬했다. 탑스타뉴스 우주한 기자, 임영웅 그리우면 마음껏 그리워하라. 선명한 사람들을 품은 사람에게. 탑스타뉴스 우주한 기자는 임영웅 그리우면 마음껏 그리워하라. 선명한 사람들을 품은 사람에게 라는 제목의 감성적인 칼럼을 통해 임영웅을 향한 팬들의 애틋한 그리움과 그 속에서 더욱 깊어지는 사랑의 감정을 섬세하게 그려냈다. 기자는 임영웅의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운의 가사처럼 함께했던 모든 날들이 흐릿한 기억 속으로 사라지는 듯해도 팬들에게는 그의 모든 순간이 오히려 더욱 선명하게 남아있다고 서두를 열었다. 이러한 선명한 기억은 자연스럽게 그리움으로 이어지고 그 그리움은 때로는 설렘, 초조함, 서운함, 심지어 투정 등 다양한 감정의 모습으로 나타난다고 설명했다. 왜 소식을 전해주지 않지, 왜 얼굴을 보여주지 않지과 같은 팬들의 표현은 결국 너무 보고 싶다는 하나의 간절한 외침이라고 해석했다. 그러면서 사랑하는 사람을 그리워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감정이며 그리움 때문에 더욱더 그리워지는 복잡한 마음이야말로 결국 사랑의 또 다른 이름일 수 있다고 이야기했다. 임영웅의 팬들은 오랜 시간 동안 그의 목소리, 미소, 행동 하나하나를 그리워하고 기다려왔다고 전했다.
또한 그리움은 때로는 아픔을 동반하지만 크게 그리워하는 사람은 결국 사랑할 줄 아는 사람들이라고 말하며 지난 오월 십삼일 임영웅이 공개한 선공개 영상 속 짧은 모습은 오랜만에 팬들의 갈증을 해소시켜 주었고 팬들은 그리움과 함께 감동의 메시지를 쏟아냈다고 덧붙였다. 하지만 동시에 그리웠던 만큼 더 큰 허전함과 아쉬움을 느낀 팬들도 있었을 것이라고 언급하며 임영웅의 팬들은 그리움을 기다림으로 바꾸고 그 기다림 속에서 불안과 초조함을 느끼기도 하지만 그리움이 커질수록 사랑의 크기 또한 더욱더 자라난다고 분석했다. 그렇기에 팬들에게 그리우면 마음껏 그리워하라고 말하며 가슴 저미는 그리움 속에서도 보고 싶다는 솔직한 감정을 표현하는 사람이 마음을 내어줄 줄 아는 사람이며 진정한 사랑을 할 줄 아는 사람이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사랑은 그리움과 함께 자라며 때로는 그리움이 사랑보다 더 큰 의미를 지닐 수 있다고 강조했다. 그러면서 더 이상 그리움을 견뎌야 할 대상으로 여기지 않고 오히려 그리움을 통해 임영웅에 대한 애정을 더욱 깊이 느끼고 사랑을 확신하게 된다고 팬들의 마음을 대변했다. 임영웅은 그리움과 사랑이 공존하게 만드는 특별한 존재이며 그의 팬덤은 그 그리움을 견딜 가치가 충분하기에 그 안에서 감정을 다독이고 사랑을 키우며 오늘도 그를 사랑하는 삶을 선택하고 있다고 따뜻하게 마무리했다. 이처럼 임영웅을 향한 언론과 팬들의 뜨거운 관심은 그의 컴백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다. 유월 임영웅의 손길이 담긴 특별한 도자기 화분 이벤트와 함께 그의 진심이 가득 담긴 정규 이집 앨범이 공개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가요계는 또 한 번 거대한 변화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다. 과연 임영웅은 이번 앨범을 통해 어떤 새로운 음악적 색깔과 감동을 선사하며 팬들의 사랑에 보답할지, 그리고 그의 음악은 대한민국 가요계에 어떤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지 귀추가 주목된다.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 샐러드 채널을 통해 전해진 임영웅의 정규 이집 앨범 언급 소식은 연일 뜨거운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가요계와 팬덤 영웅 시대를 들썩이게 하고 있다. 다채로운 장르로 채워질 앨범에 대한 임영웅의 자신감 넘치는 포부는 언론의 집중 조명을 받았으며 팬들은 그의 새로운 음악 세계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팬 사랑 가득 담은 도자기 선물, 진심으로 소통하는 아티스트. 탑스타뉴스 장지우 기자는 임영웅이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한 도자기 만들기 영상을 상세히 보도하며 팬 사랑을 엿볼 수 있는 그의 따뜻한 면모를 강조했다. 손수 흙을 만지고 그림을 그리며 팬들에게 선물할 화분을 만드는 그의 모습은 보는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으며 특히나 그대 많이 사랑해요라는 신곡 가사의 일부를 적어 팬 다섯 명에게 직접 만든 화분을 선물하겠다는 약속은 그의 깊은 팬 사랑을 느끼게 했다.
이처럼 임영웅은 무대 위 화려한 모습뿐만 아니라 소소한 일상을 공유하고 직접 만든 선물을 통해 팬들과 진심으로 소통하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다. 그의 따뜻하고 인간적인 모습은 팬들에게 더욱 깊은 감동과 친근함으로 다가가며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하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 심혈 기울인 정규 이 집 앨범, 다채로운 장르로 음악적 스펙트럼 확장 예고. 오랜 기다림 끝에 임영웅은 드디어 정규 이 집 앨범 준비 소식을 공식적으로 발표하며 팬들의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앨범 작업 전반에 깊이 관여하며 자신의 생각과 감성을 담은 곡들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은 그의 음악적 열정과 진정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다. 특히 이번 앨범은 기존 팬들이 좋아했던 스타일의 곡뿐만 아니라 알앤비와 컨트리 등 새로운 장르의 곡들도 수록될 예정이라고 밝혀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 확장에 대한 기대를 높였다. 아직 모든 곡의 가사 작업이 완료되지는 않았지만 곧 본격적인 녹음 작업에 들어갈 것이라는 소식은 앨범 발매가 임박했음을 알리며 팬들의 심장을 더욱 설레게 하고 있다. 칼럼을 통해 조명된 임영웅의 음악적 진정성과 아티스트로서의 성장. 탑스타뉴스 김경희 기자는 칼럼을 통해 임영웅의 음악에 담긴 진솔한 매력과 아티스트로서의 성숙한 면모를 깊이 있게 조명했다. 팬들에게 선물한 화분을 직접 만드는 소탈하면서도 진지한 모습, 신곡 가사를 흥얼거리며 자연스럽게 스포일러하는 모습, 그리고 자신의 음악을 설계하고 만들어나가는 아티스트로서의 깊이 있는 모습 등을 통해 그의 진정성을 강조했다. 특히 이번 정규 이 집 앨범의 다양한 장르를 시도하며 지루함 없는 다채로운 음악을 선보이고 싶다는 그의 포부는 끊임없는 고민과 노력으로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해나가려는 아티스트로서의 성장을 보여주는 대목이다. 마치 새가 알을 깨고 처음 세상에 나서는 용기와 같이 마음의 장막을 걷어내고 진짜 임영웅을 보여주는 솔직한 고백이 될 그의 새 앨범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다. 압도적인 차트 기록과 팬덤의 뜨거운 사랑, 국민 가수의 위엄. 스포츠 서울은 임영웅의 압도적인 차트 기록을 총정리하며 그의 막강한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팬덤, 음원, 방송, 글로벌 차트까지 모든 분야를 섭렵하며 명실상부한 국민 가수임을 증명하고 있으며 팬덤 영웅 시대의 강력한 힘은 그의 독보적인 기록 제조에 큰 시너지를 발휘하고 있다. 팬앤스타 솔로 랭킹 투표 백이십삼 주 연속 일 위라는 전무후무한 기록과 국내 주요 음원 플랫폼 통합 분석 일 위 등 그의 이름이 곧 기록이 되는 놀라운 행보는 국민 가수의 위엄을 여실히 보여준다. 팬들의 그리움을 사랑으로 승화시키는 특별한 존재. 탑스타뉴스 우주한 기자는 칼럼을 통해 임영웅을 향한 팬들의 애틋한 그리움과 그 그리움 속에서 더욱 깊어지는 사랑의 감성을 섬세하게 표현했다.
오랜 시간 동안 그의 목소리, 미소, 행동 하나하나를 그리워하고 기다려온 팬들의 마음을 대변하며 그리움은 때로는 아픔을 동반하지만 크게 그리워하는 사람은 결국 사랑할 줄 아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했다. 임영웅은 팬들의 그리움을 단순한 기다림이 아닌 더욱 깊은 사랑으로 승화시키는 특별한 존재이다. 그의 음악과 진심은 팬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감동시키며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하는 원동력이 된다. 팬들은 그리움을 통해 임영웅에 대한 애정을 더욱 깊이 느끼고 사랑을 확신하며 오늘도 그를 사랑하는 삶을 선택하고 있다. 임영웅의 정규 이 집 앨범 발매는 단순한 음반 발매를 넘어 그의 음악적 성장과 팬들과의 더욱 깊은 소통을 예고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그의 진심과 노력이 담긴 새로운 음악은 팬들의 오랜 기다림에 대한 최고의 선물이 될 것이며 앞으로 그가 펼쳐나갈 음악 세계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다.